Do not move your arms. You ain't g o n n a shoot me in the back. Be in g myself till I could. Kill h i m s There they are. 심각한 가뭄과 물 부족으로 우물조차 말라버리고 지친 당나귀 등에 짐을 가득 싣고 물건을 배달하는 어니스트와 그의 아들 제롬. 배달 장소는 송수관 공사 현장, 보급품과 또 어니스트가 직접 제조한 술을 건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땅까지 송수관을 놓아달라고 부탁해 보는데, 하지만 보기 좋게 퇴짜를 맞습니다. 돌아가는 길, 부자의 밥줄인 당나귀의 다리가 부러져 버렸는데요. 하는 수없이 정든 당나귀를 고통 없이 보내줍니다. 어니스트의 소원은 자신의 땅에 농사를 짓는 him. 것인데, 밭농사도 딸 농사도 마음처럼 되는 게 하나 없습니다. 전 재산 을 털다 시피 당나귀 를대 신할 로봇 을 구해 돌아가 는길 에, 주유기로 물을 파는 곳에서 아들의 친구인 로비 부부를 만나는데요 정많은 어니스트는 이들을 못본채 하지 않습니다 경매에서 입찰을 다투던 플램이 찾아와 로봇을빌려달라는 부탁을 하는 데. 단호한 거절의 플레 n 화화난채채지지뿜으으며아아고 그를 본본 메리는 치치살피피데데그 뱃속에 플플레 아기를 가졌기 때문이었죠 로봇을 얻고 이들의 배달 생계는 다시 재개되었지만

메리는 그에게 푹 빠져 집을 나가겠다고 소리치는데 음흉한 플렘이 딸을 망칠까봐 두려운 어니스트는 둘의 만남을 반대하는데 한때 플려 집안 소유였던 이 땅을 노리고 딸에게 접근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창고문을 열어보니 로봇이 사라지고 없습니다 my boy do now you have any luck with that pipeline no don't have much to offer I guess I mean to say it's infertile don't think Fleming knows it's dead you know how Fleming spends his days he went up to the mountain this morning got wake up and then you and that machine take everything where are those supplies 플램은 대신 팔아주기로 했던 케일럽의 술을 몽땅가로 채 달아놨고, 케일럽은 어니스트를 그와 한패로 오해합니다. 밤낮을 쫓아 끝내 플램을 잡았고 다시 그를 케일럽에게 끌고 갑니다.

너는 이 상태로는 이기지 못할 거야. 블렘은 아무 일 없다는 듯 뻔뻔하게 남매 앞에 나타나고. 제롬은 돌아오지 않은 아빠를 찾아 나서는데 케일럽의 현장에서 로봇을 발견하였지만 로봇이 아빠를 죽였다는 그의 말을 듣게 됩니다. 하지만 그날의 진실은 플램과 이 로봇은 알고 있지만 제롬은 알지 못합니다. <놀람> 윽고 플램은 뱃속의 아기를 빌미로 이 집에 발을 들여놓는데 Names but daddy ain't one of them. I really love her stud. making mad. Drag man to his death. Look at I know Ernest wrong something about what you did to Ernest that night before he died turned up in his effects. Who knows what to believe? What do you want? Water. 협박에 못 이겨 결국 물기를 터주고 그 물줄기는 말라붙은 땅에 비를 뿌려줍니다. 죽은 땅 위에 새 생명이 자라나고 원하던 것을 모두 이룬 플램. 그는 이제 장밋빛 미래만 남아 있다고 생각했는데 토지가 다시 살아나자 오래 전 압류를 걸었던 은행이 찾아와 빚을 갚지 못하면 강제로 팔려버릴 상황인데 이미 욕망에 지배당한 플레는 어린 노비 부부를 속여 그들의 아기를 팔아버리기에 이릅니다. 로비는 뒤늦게 눈치를 챘지만 때는 이미 늦어버린 후 플램은 쓰러진 로비를 버리고 혼자 달아납니다 Robbie, 한편 로봇은 프로그래밍에 따라 제조사로 셀프 복귀하는데 로봇의 제조사로 부터 연락을 받은 제롬은플 s 에게는비밀로한채먼 길을 나섰고 우연히 한 소녀의 도움을 받아 주경계선을 넘어 무사히 그곳에 도착합니다 i to wake you. Prepare yourself. She's a sight. Okay, beauty. Let's see what they did. Calvin, It's me. Uh-huh. This dial. I can just shuttle around. Maybe see why. Excuse me a moment. Hello. Looking at it very good. That's how hard the work's going to be right. here. Lawson. 어니스트 부자의 소중한 순간들을 간직하고 있었지만 또 그것만은 아니었는데요. 로봇은 아빠의 마지막 모습까지 모두 담고 있었습니다. 제롬은 자신이 로봇을 데려온 사실을 숨기며 모른 척하고. 이에 플램은 당황할 수밖에 없는데. 며칠 후 제롬은 녹화 기능을 끈채 사냥을 나갑니다. 죽은 로비에게서 연락이 올리 없는 것을 잘아는플레은 과민 반응을 보이는데 아직 제롬의 의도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비에게 편지를 받은 플램은 불안에 휩싸이고. 편지에 적힌 약속 장소로 칼을 챙겨 나갑니다. 로비! 하필 도착한 곳은 어니스트의 사고 장소. 그날의 흔적이 여전히 남아 있었고. 제롬이 파놓은 함정에 빠져버렸지만

No You're good. You're good. 플레메 탐욕은 결국 파멸을 불렀고, 또 누군가의 탐욕으로 망가진 이 세상은 제롬과 다음 세대의 몫으로 남겨지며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지금까지 영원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